결혼 칠 년 차. 저희 부부는 말 그대로 조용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아이 없이 둘만 사는 맞벌이 부부였고 저는 제조업 쪽 중소기업에서 관리직을 맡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미술학원에서 파트타임 강사로 일했고요. 퇴근 후엔 둘이 집에서 식사하고 주말에는 영화 보거나 가까운 데 드라이브. 그렇게 특별할 것 없이 지나가는 일상이었습니다. 사실 아내는 크게 변한 점이 없었습니다. 늘 정리정돈 잘하고 간단한 저녁은 스스로 차렸고 말수가 적고 혼자 있는 시간도 즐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저는 단 한 번도 그녀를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날도 우연한 일이었습니다. 아내가 쓰는 공용 계좌가 있는데 제가 평소 신경 쓰지 않던 곳입니다. 사실상 제 월급 통장에서 필요한 생활비가 그쪽으로 자동이체 되다 보니 저는 그냥 거기서 알아서 잘 쓰겠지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회사 법인카드 관련 문제로 제 명의의 각종 계좌들을 조회하게 됐고 그 과정에서 우연히 공용 통장의 출금 내역을 들여다보게 됐습니다. 거기엔 매달 똑같이 빠져나가는 삼십만 원 이체 내역이 있었습니다. 수취인은 장땡땡이라는 생소한 이름이었고 거의 일 년 가까이 매월 같은 날짜에 빠져나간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삼십만 원 장땡땡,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삼십만 원 장땡땡. 자동이체였습니다. 장땡땡 이름이 전혀 낯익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족 중엔 그런 이름이 없고 제가 아는 아내 지인 중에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뭔가 후원하는 사람인가? 지인 도와주는 건가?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왜 매달 정확히 같은 날짜에 같은 금액을 자동이체하지? 가족도 아니고 후원 단체도 아니며 친구에게 돈을 보낼 일이 그렇게 규칙적으로 있을 수 있나요? 그날 밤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당신 공용 계좌에서 매달 나가는 삼십만 원 뭐야? 아내는 한 박자 늦게 눈을 깜빡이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그냥 아는 동생인데 좀 힘들어서. 월세도 밀리고 잠깐만 도와주기로 했어. 나중에 갚는다고 했고. 설명이 짧고 말끝이 흐릿했습니다. 보통 아내는 자기가 아끼는 사람이나 사정을 말할 때 꽤 구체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날은 굉장히 간단하게 넘어가려는 뉘앙스가 강했습니다. 더 묻고 싶었지만 괜히 날카롭게 군다는 인상을 줄까봐 그냥 아 그래. 알겠어 라고 넘겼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집안의 공기를 다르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내는 토요일마다 아침에 나가 오후 늦게 들어오곤 했는데 그냥 카페 갔다가 그림 좀 그리다 왔어라는 말이 너무 짧게 들렸습니다. 핸드폰은 항상 무음 상태였고 거실에서 울리지도 않았습니다. 현금 사용 내역이 거의 없고 간단한 택시비나 커피값도 대부분 제 카드에서 빠졌죠. 이런 것들은 원래도 있었던 아내의 습관이지만 그 삼십만 원 송금 내역을 보고 난 뒤엔 모든 게 의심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우선 은행 앱에서 공용계좌의 일 년치 거래 내역을 피디에프로 저장하고 장땡땡이라는 이름을 인터넷에 검색해봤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없었습니다. 이름만으로는 찾을 수 없었고 휴대폰 번호도 몰랐기에 쉽지 않았죠. 결국 저는 탐문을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지인 중 장씨 성을 가진 사람이 있는지, 그 사람의 주소나 직업은 무엇인지 조용히 알아봤습니다. 학원 동료들과 연락이 거의 없던 아내는 대부분의 시간을 집과 학원, 그리고 토요일 낮 외출로 보냈습니다. 그렇게 이 주쯤 지났을 무렵 아내가 외출한 날을 기억해두고 그 주변을 직접 따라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날은 토요일 오전 열 시쯤. 아내는 청바지에 베이지색 셔츠, 단정한 머리로 나섰습니다. 그 모습은 여느 날과 같았습니다. 전 몰래 나와 차를 몰고 뒤를 따랐습니다. 아내는 사십 분 정도 달려 도심 외곽의 주택가에 있는 작은 원룸 건물 앞에 멈췄습니다. 그리고 차에서 내리자마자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카페도 화실도 아닌 원룸 건물. 출입구에 써있던 관리실 스티커에는 장땡땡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장땡땡은 아내가 말한 그 아는 동생이 아니었습니다. 그 삼십만 원은 그냥 도와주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남자의 월세였고 아내는 그 남자의 거처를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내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평온한 식사를 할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건 단 한 줄의 이체 내역에서 시작됐습니다. 아내가 들어갔던 그 원룸 건물은 오래된 삼 층짜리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허름하지도 그렇다고 깔끔하지도 않았습니다.
건물 입구에는 작은 우편함이 주르르 붙어 있었고 그중 하나에 붙어 있는 이름 스티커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장땡땡. 그 이름이 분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삼십만 원씩 매달 빠져나가던 그 사람. 아내가 힘든 동생이라고 말했던 그 존재가 그냥 돈만 받는 사이가 아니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처음엔 혹시 내가 오해하는 건 아닌가 스스로를 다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속은 이미 불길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모든 걸 확인하고 나서 움직이자고 결심했지만 제 손은 먼저 휴대폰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샤워를 하는 동안 조심스럽게 그녀의 휴대폰을 들여다봤습니다. 운 좋게도 잠금은 해제된 상태였습니다. 카카오톡, 문자, 사진첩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돼 있었습니다. 너무 깔끔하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대화가 아예 없거나 최근 메시지가 딱 끊긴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하나 놓친 게 있었습니다. 기본 문자 앱. 그 안에는 이름 없이 저장된 번호 하나와의 대화가 남아 있었습니다. 삼십 일이다 확인 부탁, 몸 조심하고. 이번 달도 고마워. 언제 와? 기다리고 있어. 이 짧은 메시지들을 보는 순간 제 입술이 바짝 말라붙는 기분이었습니다. 단어 하나하나가 제게 말해주고 있었죠. 아내는 저 몰래 어떤 남자의 생활비를 책임지고 있었고 그 남자는 당당하게 그 사실을 당연시하고 있다는 것. 다음 주 토요일 저는 또다시 움직였습니다. 이번에는 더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아내가 나가기 삼십 분 전부터 저는 근처 편의점 앞에 차를 세워두고 기다렸습니다. 아내가 도착하자 곧장 원룸 건물 안으로 들어갔고 약 오 분쯤 후 문이 열리고 어떤 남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나와서 아내를 반겼고 둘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포옹도 키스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그 눈빛과 걸음걸이, 표정에서 드러나는 익숙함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죠. 그 장면을 보며 저는 오히려 담담해졌습니다. 화가 나기보다는 이 상황을 어떻게 끌고 가야 할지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명확하고 객관적인 증거. 그래서 저는 사설 탐정에게 의뢰했습니다. 이름, 차량번호, 출입시간, 사진. 모든 걸 하나하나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도착한 첫 보고서에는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장윤석. 천구백팔십칠 년생. 대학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고 현재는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라고 했습니다.
직장이나 사업체는 없었고 건강보험은 지역가입자로 등록돼 있었습니다. 자동차는 렌트, 월세는 삼십만 원. 단순히 혼자 살아가는 남자. 그것만 보면 아무 문제 없어 보일 수 있겠지만 문제는 이 남자의 생계가 아내의 계좌에서 나온다는 점이었습니다. 조사 결과 그 원룸 계약 역시 아내 명의로 되어 있었고 매달 삼십 일경 자동이체로 관리비까지 납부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주변 씨씨티비를 분석한 결과 아내는 매주 토요일마다 해당 원룸에 대략 네 시간 머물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둘이 함께 나와 근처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사거나 잠깐 산책하는 모습도 담겨 있었습니다. 이쯤 되자 상황은 너무 명확해졌습니다. 아내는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그저 힘든 동생이 아니라 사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남자였고 그 남자의 생활을 금전적으로 뒷받침하며 남편인 저와 이중생활을 해온 것입니다. 저는 이제 이 사실을 직접 묻고 싶었습니다. 증거도 모았고 사진도 확보했습니다. 통장 이체 내역, 문자 메시지, 씨씨티비 영상 캡처까지. 이 모든 걸 파일로 정리하면서 저는 아내가 저에게 어떤 표정을 지을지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거짓말할 거야? 이 질문을 던질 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녀가 더는 도망칠 수 없게 말이죠. 그날은 평일 저녁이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일찍 퇴근했습니다. 형식적인 웃음, 억지로 이어가는 대화, 그동안 감춰두고 있던 수많은 감정들이 더는 마음속에서 감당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아내는 늘 그렇듯 조용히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된장찌개 끓이는 소리, 밥솥이 김을 내뿜는 소리, 모든 게 너무 일상적이라 그 자체가 괴이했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왔네. 아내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말했습니다. 그 평범한 인사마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저는 식탁에 앉아있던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제가 수집한 모든 자료가 있었습니다. 식사하기 전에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제 말에 아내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응? 무슨 일 있어? 그녀는 그 순간에도 아주 자연스러웠습니다. 표정 하나 흐트러짐 없이 늘 그래왔다는 듯이. 저는 말없이 유에스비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준비해둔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씨씨티비 영상 속 원룸에서 나오는 아내의 모습, 그녀와 팔짱을 끼고 웃으며 걷는 남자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이해하지 못한 얼굴을 하다가 이내 자신의 얼굴이 화면에 나온 것을 보곤 얼어붙었습니다. 이게 뭐야? 그 목소리는 작고 떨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내가 직접 확인했어. 매달 빠져나가는 삼십만 원이 뭔지, 장윤석이라는 사람, 그 사람의 월세를 당신이 대신 내고 있다는 것까지. 아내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한동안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천천히 창백해지며 굳어갔습니다. 언제부터 알아본 거야? 내가 말했잖아. 힘든 동생이라고. 그게 거짓말인 걸 안 순간부터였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처음엔 정말 도와주려는 마음이었어. 그 사람이 너무 힘들다 해서. 근데 그게 그게. 아내는 말을 더 잇지 못했습니다. 울 듯 말 듯 두 손으로 입을 가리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언제부터야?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일 년 정도 됐어. 처음엔 동아리에서 만나서 그냥 그림 얘기하고 작품 얘기하는 게 좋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연락을 자주 하게 됐고 그 사람한테 마음이 기운 걸 느꼈을 때 이미 헤어질 수 없게 돼 있었어. 저는 조용히 그녀의 말을 들었습니다. 화내지도 않았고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그게 오히려 더 무서웠을 겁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랑 살면서 내가 허전해질 때 그 공백을 메워줬어. 당신은 늘 회사 일에 바빴고 같이 있는 시간도 거의 없었잖아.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 부서졌습니다. 변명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말이 나는 외로워서 그랬다라는 뻔한 변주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외로웠기 때문에 그 남자의 방을 얻어주고 생활비를 대줬고 그 사람 품에 안겼다는 거야? 아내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결정해. 솔직히 다 말할 거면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끝낼지 같이 생각해 보겠지만 아직도 감추려고 한다면 모든 법적 절차를 밟을 거야. 그제야 아내는 입을 열었습니다. 나 그 사람과 끝내려고 했어. 당신 몰래 시작된 일이니까 당신이 알기 전에 마무리 지으려고 했어. 근데 마음처럼 잘 안 됐어. 그 사람이 나를 필요로 하는 느낌이 이상하게 내 마음을 붙잡더라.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슬프거나 죄책감에 사로잡힌 얼굴은 아니었습니다.
그건 그저 자기 감정을 합리화하려는 사람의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차분히 말을 마무리했습니다. 좋아. 내가 그렇게 느꼈다면 그게 내 진심이겠지. 하지만 나에겐 더는 네 말을 믿을 여지가 없어. 그날 밤 아내는 친정으로 갔습니다. 짐을 싸거나 하진 않았고 그냥 조용히 나갔습니다. 저는 거실에 앉아 모든 대화와 자료를 유에스비에 정리해 폴더 하나에 담았습니다. 진실의 기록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그 폴더 안엔 아내와의 결혼 생활 칠 년이 무너지는 순간순간이 정리돼 있었습니다. 아내가 집을 떠난 그날 이후 저는 단 하루도 마음 편히 잠들 수 없었습니다. 분노, 허탈감, 쓸쓸함, 그리고 자괴감까지 정신을 붙잡아주는 건 오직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조치뿐이었습니다. 저는 바로 다음 날 지인의 소개를 통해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지금 내 상황을 법적으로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 남자에게 어떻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상담실에서 저는 폴더에 정리해둔 모든 자료를 조용히 내밀었습니다. 계좌이체 내역, 문자 캡처, 씨씨티브이 캡처 이미지, 아내와의 대화 녹취, 사설 탐정 보고서. 변호사는 한 장 한 장을 넘겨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상간자 소송 가능합니다. 정황상 단순한 교류가 아닌 실질적인 내연 관계가 명확하고 경제적 지원까지 있었기 때문에 위자료 청구 사유가 확실합니다. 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 이혼 여부와 무관하게 배우자 외도 상대방에 대해 별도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인정된 부정행위이고 입증 자료가 이 정도면 승소 가능성 높습니다. 가능한 한 강하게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 이혼 서류와 별도로 상간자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도 함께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변호사와 함께 준비서를 작성하면서 저는 그 남자의 본명과 주소, 연락처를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장윤석. 아내보다 두 살 어린 삼십 대 후반. 미대 졸업 후 그림 작업을 해오고 있었다지만 소득은 전무하다시피 했고 월세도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 제가 보기엔 아내의 감정을 후원금처럼 이용한 비겁한 남자였습니다. 며칠 뒤 저는 변호사를 통해 내용 증명을 그에게 보냈습니다. 귀하가 유부녀와 내연 관계를 지속하며 경제적 지원을 받아 실질적으로 거주해온 행위는 민법 제칠백오십 조에 따른 불법 행위이며 이에 따라 귀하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함을 통지합니다.
한동안 답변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 남자에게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처음엔 받지 않으려 했지만 직접 듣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받았습니다. 혹시 김땡땡 씨 맞으시죠? 목소리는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네. 장윤석 씨죠. 네, 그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분이 결혼하신 분이라는 걸 알았고도 멈추질 못했습니다. 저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지금 와서 무슨 말을 하셔도 소용없습니다. 법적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이제 연락하지 마십시오. 그는 말을 잇지 못했고 통화는 그걸로 끝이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법원에 상간자 소장을 접수했고 같은 날 아내에게도 이혼 의사 통보를 공식 전달했습니다. 그녀는 예상했던 것보다 담담했습니다. 나도 그게 맞다고 생각해. 변명하지 않을게. 우리는 공동재산 분할을 놓고 조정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거의 모든 것을 포기하다시피 했습니다. 당신이 날 믿었던 만큼 난 배신했으니까. 할 말 없고 가져갈 것도 없어. 결혼 칠 년 결국 서류상으로 끝이 나기까지 두 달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상간남 장윤석은 변호사를 통해 일부 금액을 조정해 합의하려 했지만 저는 끝까지 법정에서 판결받기를 택했습니다. 제가 원한 건 돈이 아니라 그의 이름 앞에 남는 불명예 그 자체였습니다. 위자료는 법원에서 삼천만 원 전액 지급 명령이 내려졌고 그 남자는 결국 갚을 능력이 없다고 항소했지만 기각됐습니다. 그 후 들려온 이야기로는 그는 원룸에서 쫓겨났고 고향으로 내려가 일용직을 전전하며 신용불량자 등록까지 된 상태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이혼 후에도 조용히 지냈고 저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더는 그녀를 기억하고 싶지 않았고 그저 없었던 사람으로 여기기로 했습니다. 이혼 도장은 차가운 잉크 냄새만 남기고 끝났습니다. 칠 년의 결혼 생활, 그 시간이 그렇게 짧은 인감 하나로 끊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서류를 정리해 나올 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그날 어두운 그레이색 니트에 검정 바지를 입고 나왔습니다. 화장도 거의 하지 않았고 입술엔 색조 하나 없었습니다. 그 모습이 처음으로 진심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뒤늦은 진심이 무슨 소용이냐는 냉소가 올라왔지만 더는 감정도 말도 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미안했어. 그때 그 선택이 얼마나 많은 걸 망가뜨릴지 몰랐어. 나중에 후회하면서도 멈추질 못했어. 당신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이제 와서 알게 됐어. 그 순간 저는 눈을 피했습니다. 늦었어. 그 한마디만 남기고 저는 그날 이후 그녀와 다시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법원 판결 이후 장윤석은 소문대로 망가졌습니다. 위자료 삼천만 원 지급 명령은 기각 없이 확정되었고 그는 능력이 안 된다는 이유로 매달 겨우겨우 십만 원 수준의 분할 납부만 하고 있습니다. 신용불량자가 된 이후 렌트도 안 되고 계좌 개설조차 어려워졌습니다. 프리랜서로 활동하던 에스엔에스 계정도 삭제되었고 그의 주변에서도 조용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지인의 말을 빌리면 고향 내려가서 편의점 알바 뛰며 사는데 누가 저 인간이 유부녀한테 월세 얻어 살던 놈인 줄 알겠냐며 모든 걸 숨기고 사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은 작고 인터넷은 넓습니다. 그의 이름은 여전히 포털의 불륜, 위자료와 함께 묶여 있고 구글에는 내용 증명 피디에프가 업로드된 사이트도 떠 있습니다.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낙인. 그게 제가 택한 복수였습니다. 저의 삶이 처음엔 무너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족도 신뢰도 사람에 대한 애정도 모든 게 부서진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저는 알게 됐습니다. 사람은 상처를 감싸는 대신 들여다보고 정리해야 한다는 걸. 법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복수를 마친 이후 제 삶엔 이상할 정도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감정이 사라진 공간에서 저는 제 삶을 천천히 다시 채워나갔습니다. 운동을 시작했고 음악을 들으며 책을 읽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는 아직 거리감이 있지만 적어도 내 자신을 다시 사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불륜이 주는 상처는 단순히 사람을 빼앗겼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무가치했나라는 자괴감, 그리고 그때 뭘 더 잘했어야 했나 하는 끝없는 후회가 사람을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그리고 내가 버텨낸 모든 순간들이 그 감정을 이겨내게 만들어줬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아무 잘못이 없다고. 당신은 누군가의 배신으로 무너졌을 뿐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고. 그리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저와 같은 일을 겪고 있다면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무너졌다고 해서 끝난 건 아닙니다.
부서진 신뢰는 돌아오지 않지만 그보다 더 단단한 나를 만들 수 있는 기회는 그제야 비로소 시작되는 겁니다.